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 열다섯 시, 정확히 말하면은 네, 열다섯 시 이십사 분입니다. 코인악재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네, 현재, 어, 유효한, 유효한 악재는 저항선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약간의 조정으로 끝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쉘비 반, 쉘비라는 인프라법안 관련해서 쉘비라는 사람이 반대를 한 거는 이미 완료됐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한, 이거부터 먼저 볼게요. 어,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사만 사, 사만 오천오백 불 정도가 되는데요. 근데 제 포지션은 현재 숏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장기적으로 롱이라 생각하는데요. 단기적으로 하루 정도, 짧으면 여섯 시간 혹은 네 시간 정도가 숏이라 생각합니다. 의견은 어, 숏 입장에서는 사십오 케이에서 쌍바닥으로 올라갈 것이 상당히 두렵습니다. 차트를 계속 지켜본다면은 계속 대응을 하겠지만 그렇게 할 수 없으니 적절한 곳에서 익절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 숏 입장에서 그렇답니다. 이슈상으로 저희가 인프라 법안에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이제 아마도 좀 복사된 코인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노-, 중복된 것들이 많이 나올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현혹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저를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어, 네, 우선은 비트슈아님께서 열한 시간 전, 어, 대략 오늘, 어, 네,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인프라 법안 투, 투표가 이제 연기가 됐죠. 연기가 되고 일월, 일요일에 연기가 되고 나서 이제 관-, 관점이, 논점이 이제 포트만이 될 거냐라는 거였는데 포트만이 이제 안 됐습니다. 그래서 좋은 쪽으로 됐다라는 게 이제 이 이슈였고, 이로 인해서 네, 아마도 이런 분이 시간이 열한 시간 전이니까 이때가 이제 쉘비가 반대 의견이 하-, 하니까 이때가 아마 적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면요. 네, 이때가, 어, 포트만 끝. 네.
예, 인프라 법안 관련해서 포트만에 대한 얘기가 이제 끝났기, 이제 무릎을 꿇었다. 그래서 패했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돼서 이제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제 어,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왔던 이유가 이제 뭐 이거는 여, 어디에서 이제 이유를 잡기는 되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내려오니까 이 이슈가 맞다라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어, 네, 그래서 우선은 이 부분이 문제였는데 이 부분은 더 이상 문제는 더 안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 현재 보면은 이제 이 부분 그 쉘비라는 분의 악재는 더 이상 허용되지 않는다고 생-, 유효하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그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차트를 보면 됩니다. 이 시, 이 시간이 여-, 이점입니다. 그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 버렸습니다. 근데 이 부분의 악재가 지금까지 유효하다고 보는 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건 지금의 악재는 어, 어떤 거냐라고 보면은 전고점을 뚫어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매물대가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여기 이상으로 올라가기 힘든 저항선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익절을 많이 했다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 때문에 저는 하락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악재로 생각합니다. 주봉으로 한번 봐볼게요. 주봉으로 봤을 때 현재 이 정도에 걸려 있는데요. 사, 육, 구백 정도죠. 근데 사, 저는 사육팔 정도까지 왔는데 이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다고 봅니다. 이건 저항을 맞고 내려가는 악재로 봐야지 쉘비 부분, 쉘, 쉘비라는 사람을 악재로 아직까지 유효하다라고 보는 거는 좀 어렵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이제 <clears throat> 관련해서 이런 얘기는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인프라 법안이 현재 좋은 쪽으로 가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혼재가 되어 있다. 어떤 리스크가 나올지 모른다라는 형태로 계속 악재를 뿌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추가적으로 하라고 한다면요. 이제 보통 이제 가격이 하락하고 하는 거는 차트가 내려갔을 때 악재를 쏟아내기도 하, 쏟아내기 때문에 아, 무조건 어떤 말이 무조건 백 퍼센트 맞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까지는 제 의견은 쉘비의 의견은 끝났다.
이게 저는 제가 말하고자, 하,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저항선에 대해서, 저항선 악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네, 채널 스카이 채널 대표 스카이 대, 스카이 이 대표라님 이 대표라는 채널에 좀 참고를 했고요. 이 의견을 한 약 구 분 정도 됩니다. 뭐 이제 이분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뭐 좀 도움을 보-, 받으신 분들은 이제 좋아요, 구독을 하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이제 이야기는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제 상승이고 이제 진입가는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악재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야기할 거 없을 것 같고요. 네, 추가적인 악재가 나온다고 하면은 또 다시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카카오톡 제가 단체, 단체방을 링크를 공유, 공유하겠습니다. 그래서 악재 뉴스가 나오면은 좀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어, 좀 이제 취업을 하는 그런 자료 수집은 이제 뭐 이제 코인니스라는 뉴스 사이트, 뉴스 플랫폼 이용하기도 하고요. 한번 또 다시 정리해서 이런 취업하는 장소도 취업을 해서 한번 알려드리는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악재가 아직까지 해소가 안 된 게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은 뭐 바이낸스 거래 중단, 거래 중단이 이제 아직까지 유효하고 이게 좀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또 내려온다면은 이제 뭐, 어, 최근에는 이제 유럽, 어, 유럽 영국에서 중단됐고요. 그다음 홍콩 중단됐고요. 근데 추가적으로 계속 뭔가 중단 중단하면서 계속 이제 그런 패닉 셀을 유도하는 쪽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결론 패닉, 패닉 셀 나오면은 저는 우상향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때가 매수할 차, 타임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옐런은 계속, 어, 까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인프라 법안 때 이런 이제 기회가 되신다면 인프라, 인프라 법안 이번에 회의한 거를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결론은 이렇습니다. 중국, 중국과 대비해서 지금 인프라가 굉장히 따, 부족하다. 그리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중국에 밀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인프라 그런 도로, 통신 이런 것들을 이제 설치, 설치하고 어, 나가야 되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돈을 암호화폐에서 가져오겠다. 약 한 삼십이 정도, 이조 정도 되는 돈을 가져오겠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돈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crypto 시장을 죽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죽이지도 않을 거고요. 그리고 세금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나오겠까 이러면은 예, 이게, 어, 코인 시장이 굉장히 양성화 된다고 하면은, 아, 네, 일단은 소, 코인 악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따로, 어, 인프라 법안에 대해서 또 이야기, 제 의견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끝.